늦은 새벽 한 흑인 남성이 여자친구의 집으로 향하고 있는데 웬 수상한 차가 그를 따라오기 시작하고 곧이어 차에서 내린 남성은 영화의 시작은 남자친구인 크리스가 여자친구인 로즈의 부모님 집을 방문하러 가며 시작됩니다. 갑자기 담배가 피고 싶어진 크리스는 담배 한 대를 피우려 하는데 담배를 피는 것을 격하게 반대하는 로즈. 그래도 그들은 행복한 커플입니다. 그런데 둘이 장난을 치고 있는 와중에 사람을 친 줄 알고 놀라 밖으로 나가보는데 그들이 친 것은 바로 고라니였고 크리스는 무언가가 생각난 듯 죽어가는 눈빛의 고라니를 쳐다보기만 합니다. 곧이어 경찰이 오게 되고 갑자기 크리스에게 신분증을 보여줄 것을 요구하는데 로즈의 엄청난 말빨 실력으로 이를 회피하게 됩니다.
Get that headlight fixed.
그렇게 로즈의 부모님 집으로 오게 되고
How long has this been going on, this thing?
I want to give you a tour.
그렇게 얼떨결에 로즈의 집 소개를 받게 된 크리스. 로즈의 아버지는 자신의 아내가 정신과 의사라는 얘기를 하고 로즈의 할아버지는 육상 선수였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집 소개를 받게 되는데 부엌부터 보이는 한 흑인 가정부 조지아, 그리고 정원에는 흑인 정원사인 월터가 있었죠. 크리스가 불편해한다는 걸 느낀 로즈의 아버지는
I hired Georgina and Walter to help care for my parents. When they died, I couldn't bear to let them go.
그렇게 밤이 되고 모두 모여 즐거운 식사를 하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크리스에게 가라데를 배운 적이 있냐고 물어보는 로즈의 동생. 다들 갑자기 안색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고 결국 저녁 식사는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그렇게 잠에 청하게 된 크리스는 아침에 로드킬 당한 고라니가 생각나 잠을 이루지 못하고 결국 담배를 피우러 가는데 갑자기 미친듯이 뛰기 시작하는 월터와 자신의 외모를 감상하고 있는 조지나를 봅니다. 결국 담배 하나 못 피고 잠에 청하려 가는데
Do you realize how dangerous smoking is?
그렇게 그녀는 담배 끊는 법을 알려준다면서 최면술을 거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어 그저 크리스는 웃을 뿐입니다. 결국 가면 갈수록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하고 그는 강제적으로 자신의 트라우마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의 트라우마는 바로 어렸을 적 자신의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사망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고라니를 치고 슬퍼했던 것이고요. 자신의 엄마가 교통사고 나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을 때 TV만 보며 자신의 엄마에게 전화도 안 한 자신을 증오합니다.
Sink into the floor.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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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Sink.
그렇게 그는 결국 최면에 빠지게 되고 그의 의식은 우는 상태로 멈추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 백인 갑부들이 로즈의 집에서 파티를 열기 위해 모였습니다. 월터랑 친한 사이인가 보네요. 사진작가인 크리스는 조지나의 행동이 수상해 조지나를 촬영하는데요. 그러다가 한 흑인 남성을 발견하는데 무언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 그의 표정. 크리스는 무언가 찜찜함을 느끼고 절친인 로드한테 전화를 하는데
I got hypnotized last night.
Nigga, get the fuck out of here.
But it's cool because I'm cured. It worked.
Bro, how you not scared of this, man?
Thanks, Rod. Bye.
Hello.
Fuck. Hi.
조지나는 청소하다가 모르고 핸드폰 충전기를 뺐다고 사과합니다.
How rude of me to have touched your belongings without asking.
It's fine. All I know is sometimes if there's too many white people, I get nervous, you know?
그녀의 표정이 갑자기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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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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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y treat us like family.
그렇게 찜찜한 마음을 갖고 밖으로 나오는데 아까 본 흑인 남자를 또 마주치게 되고 크리스는 뭔가 이상해 보이는 이 남자를 조사하기 위해 사진을 찍는데
Become my sanctuary.
실수로 플래시 음이 켜지게 되고
Get out. Sorry, man. Get out! Yo! Yeah! Yo, chill, man. Get out! Chill! Fuck out of here!
결국 이런 찜찜한 상황들의 반복에 크리스는 안되겠다 싶어 집으로 돌아가겠다는 제안을 합니다. 근데 의외로 로즈는 이를 흔쾌히 받아주고 그 순간 로즈의 아버지인 딘은 크리스를 경매 중입니다. 그때 한 시각장애인이 크리스의 경매에 성공하게 되고 그날 밤 크리스는 짐을 싸던 도중 로즈의 방에서 한 상자를 발견하여 그 상자에 있는 사진들을 보는데 밑도 끝도 없이 나오는 로즈와 외딴 흑인들의 사진들, 심지어 조지나랑 사귀고 있는 사진까지. 크리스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크리스는 이 망할 곳에서 나가기 위해 짐을 얼른 싸고 문까지 왔는데
Terrible.
모두들 그의 앞을 막아서고
Rose, now! Now, the keys! Oh, where are those keys, Rose? Oh, shit!
Jeremy, grab his legs, please. Take him downstairs. Dean, help him. His head, please.
그렇게 그가 눈을 뜬 것은 지하에 있는 수술실입니다. TV에서는 로즈의 할아버지가 나와 뇌를 이식하면 한 가족이 된다는 웬 쌉소리를 합니다. 그렇게 TV에서 찻잔 소리가 흘러나오며 그는 기절합니다. 크리스가 며칠 동안 연락을 하지 않자 실종신고를 하러 온 크리스의 절친 로드. 하지만 백인이 자기 친구를 최면에 걸어서 납치해갔다는 얘기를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laughs> Oh, white girl. Oh, they get you every time.
잠에서 깬 크리스는 또다시 TV를 보는데 TV에는 아까 경매에 당첨되었던 시각장애인이 수술실에서 화상통화를 겁니다. 이 남자는 크리스에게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로즈에 의해 불려온 흑인들은 인신매매 당하여 경매에 당첨된 사람의 뇌가 납치한 흑인들의 머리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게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크리스는 절망에 빠지게 되고
This is crazy.
Okay, I'm done.
그렇게 발버둥 치던 크리스는 무언가 생각난 듯 솜을 바라보고 또다시 찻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시각 로즈는 크리스에게 전화를 하는데 연기력 겁나 쩌는 로즈가 전화를 받고 소시오패스인 로즈는 크리스가 빡쳐서 나갔다고 말을 합니다.
Wait, I'm so confused.
Oh, you confused? Oh, okay. Confused. You know something? Me too. Could you hold on 1 second? Okay, hold on.
그렇게 로드는 음소거를 해놓고
You lying bitch. She is lying like a motherfucker. I know that. Ooh, that TSA shit tingles. This motherfucker's lying.
Kind of obvious, don't you think?
What?
There's something between us.
빡친 로드는 그냥 전화를 끊습니다. 그렇게 딘은 수술에 들어가기 시작하고 그렇게 그의 머리를 자르고 그 시각 제러미는 크리스를 데리러 오는데
오씨, 개천재.
무슨 소리를 들은 딘은 밖으로 나가보는데 그렇게 탈출을 앞두고 1층으로 올라간 크리스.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미시. 크리스는 미시의 찻잔을 깨부수고 이에 빡친 그녀는 선빵을 치는데 다행히 그의 순발력으로 그녀를 죽이지만 죽지 않았던 제러미가 탈출을 막고 역시 순발력 좋은 우리 주인공은 열이 뻗칠 대로 뻗친 크리스는 그렇게 차키를 갖고 탈출합니다. 그때 시리얼을 맛나게 처먹고 있는 로즈가 크리스의 소리를 듣고 총을 들고 나옵니다. 크리스가 운전을 하다가 실수로 조지나를 치게 되고 불쌍한 조지나의 생각과 엄마 생각이 동시에 나며 결국 그녀를 구해주고 같이 탈출하려 하는데 그녀의 뇌는 이미 로즈의 할머니 뇌였고 그렇게 조지나와 그녀는 죽고 크리스는 로즈의 총질을 피해 도망가는데
Get him, Grandpa.
그렇게 월터, 아니 로즈의 할아버지는 개쩌는 육상선수 달리기 실력으로 크리스를 따라잡고 크리스를 죽이려 하는데 그렇게 다시 월터의 몸으로 돌아오게 되고
Let me do it.
그렇게 로즈를 죽이고 로즈의 할아버지와 자신을 죽입니다. 생존력 겁나 많은 로즈는 끝까지 살아보려고 크리스한테 사랑의 이짓거리를 합니다. 근데 이게 통했는지 진짜로 크리스는 못 죽였고 갑자기 경찰차가 오는데 바로 교통경찰인 로드였습니다. 그렇게 로드의 차를 타고 탈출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